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Christmas Christmas.
The Christmas tree's on fire.
Uh, can I have grande caramel macchiato decaf?
My parents are both liars.
You said a grande caramel macchiato decaf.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Was that hot or ice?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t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오늘은 Roofnest에서 나온 Condor 엑셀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스폰을 받은 것은 아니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Oh yeah. Alright.
참고로 저희는 텐트를 싣고도 차고에 주차가 가능한 스바루 아웃백 사륜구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It's okay. Alright.
오늘은 루프탑 텐트 리뷰를 위해서 집 근처에 있는 공원에 왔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일 박을 하지 않은 것이 조금 후회됩니다. 주말에는 놀아야 하는데 뭘 하고 놀지 모르시겠다면 루프탑 텐트가 답 중에 한 가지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텐트를 펼쳐보겠습니다. 먼저 strap과 latch가 있는데요. strap은 텐트를 닫을 때 당겨서 닫을 수가 있고 latch는 텐트를 좀 더 secure하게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먼저 latch를 풀어주고 strap을 풀어줍니다. 그 후에 보시는 것과 같이 텐트 뚜껑을 손으로 조금 올려주면 텐트가 자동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사이드에 있는 줄은 텐트 양쪽에 있는 천을 안쪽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고리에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줄을 그냥 놓으면 사람이 있다가 다치거나 차를 손상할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제는 사다리를 펴야 하는데요. 차 타이어를 밟고 올라가서 사다리의 잠금 장치를 먼저 해체시켜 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내려왔을 때 차에 닿지 않게 조심해서 텐트를 펴주면 됩니다.
그다음에 사다리를 빼주면 돼요. 이렇게 빼서
사다리 길이는 사다리 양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서 조정해주면 됩니다.
다 빼서 내려주다가 하나씩 하나씩 해주면, 이거를 눌러주면 사이드에 있는 것들을 눌러주면은 사다리가 내려오게 됩니다.
겹쳐져도 상관이 없나요?
겹쳐줘도 상관이 없고,
이것은 사다리 커버인데요. 사다리로 인해 텐트 천이 상하지 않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다리 커버는 접어서 올려주고 찍찍이에 걸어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거는 대략적으로 내가 이걸 고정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보통 그냥 이렇게 편하게 그냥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수준으로만
두는 각도를 유지하는 수준에서 그냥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는 보통 각도가 조금 올라가는 수준으로 저희는 지금 주고 있고요.
이것은
이거는 커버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부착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구멍이 안쪽으로 드러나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전선이나 예를 들어서 뭐 무시동 히터를 쓰시는 분들은 여기를 통해서 그냥 집어넣으시면 가능합니다.
아울렛들 통과해서
요거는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기능을 고려해서 만들었네요.
그쵸. 예. 여기서 이거를 열어주시고요. 열어주시고 올라가시면은 이거를 꺼내신 다음에
아, 고정시키는 그런,
음, 꺼내신 다음에 이걸로 문을 홀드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보시면은 여기에 구멍이 있고요. 구멍 안에
아, 그 홀에다가 넣어서,
넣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 홀에 이거를 당겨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어, 생각보다 엄청 편한데요?
넣어 주시면은 입구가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자크로 돼 있어서 자크를 이 위에서부터 안에 들어가서 내리시면은 문이 close가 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올려주시면은 문이 열리게 되고요.
아, 여기는
예, 여기는 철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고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군요.
그래서 요것도 돌돌돌돌 말아서 올려주신 다음에 이 안에 있는 것과 이렇게 묶어주시면 그 문을 홀드할 수가 있고, 그 안에 방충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충망도 마찬가지로 여신 다음에 위에 고정하게 되어 있고요.
음, 아, 고정할 수 있는, 어, 그 밴드 같은 게 나와 있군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같은 날씨에는 그냥 고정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벌레도 많이 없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문이 열렸고요. 그리고 양 사이드에, 양 사이드에 지금 보시면은 창문이 여기에도 있고 또 위에도 하나 있고요.
창문이,
또 사이드에도 하나 있습니다.
아, 위에는 밤하늘에 별 볼 수 있겠네요.
별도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위에 창문을 똑같은 방식으로 열어주시면 됩니다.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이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그냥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이렇게 당겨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 창문 하나가 또 완성됐고요.
예.
짠! 이렇게 또 하나의 창문이 완성됐습니다. 같은 방법, 아까처럼 같은 방법으로 만들었고요. 이제 천정 좀 보여주실까요?
천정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정도 같은 방법으로 쭉 열면은
어, 나무가 보이네요.
예, 이렇게
스크린 창이 하나 더 있고,
스크린창이 하나 더 있고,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아, 여기 비닐이 있어서 비가 와도 걱정이 없겠네요.
비닐이 있어서 비가 와도 걱정이 없죠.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아,
얘를 먼저 그러면 얘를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음, 얘를 먼저 고정을 시켜주고,
고정시켜 놓는 고정 밴드가 있어서
고정 밴드가 있고
밴드에 고정을 시켜두고,
창문을 열어둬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문을 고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스크린을 열어서 스크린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스크린 같은 방법으로,
여기는 막혀 있어서
아, 그 고정 플라스틱은 하나에 둘을 다 묶는 거군요.
예, 하나에 둘을 다 묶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분의 키는
백칠십칠 센티미터인데 지금 발끝에서 머리 끝까지 전혀 문제없이 누울 수 있고요. 이렇게 누우면 네 명이 여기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편안하게 혼자 자리를 차지한 부분 이외에 나머지 남은 자리입니다.
예.
성인 남녀 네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다고 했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성인 남녀 둘과 아, 자녀분 둘 같이 네 명이 누울 수 있는데, 만일, 어, 두 명 혹은 세 명이 이 텐트를 사용하신다면, 음, 이 텐트가 보시다시피 이게 정사각형이 아닙니다. 직사각형으로 가로 세로 길이가 달라서 좀 더 편안하게 키가 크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넉넉하게 팔까지 위로 올릴 수 있는 충분한 길이가 나옵니다. 그렇게 하고도 보시면 세 명은 충분히 넉넉히 세로로 누울 수 있고요. 만약에 가로로 원하시면 가로로 네 명까지 충분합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 창문을 다 열어놓으면은 환풍도 굉장히 잘 되고 해가지고 굉장히 넓은 공간이 지금 보시면은 있고요. 이 매트리스는 지금 삼 인치 매트리스로 이 두께가 굉장히, 굉장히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자는 데는 전혀 문제없이 잘 수 있습니다.
어, 세탁도 가능한 것 같네요. 지퍼가 있는 거 보니.
예, 지퍼가 있어서 세탁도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는 아직 세탁은 해본 적은 없어요. 밤이 되면 배터리가 있으신 분들은 배터리를 통해서 유에스비로 연결해 가지고 라이트 역할을 해주는 엘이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버튼이 있어서 버튼으로 눌러주시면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아, 아, 이게 꽤, 꽤 밝더라고요, 밤에는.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어둡게 하기 위해서는 어두운 마이너스를 눌러주시면은, 그리고 플러스를 누르면은 밝게 되고요.
아, 지금은 낮이라서 밝기 변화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밤에는 현저히 차이가 있겠습니다.
예, 예, 그죠. 더 좋은 점은 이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아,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군요.
이걸 떼서 밖에 바닥에도 붙일 수가 있거든요.
벨크로가 있어서.
붙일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붙이게 되면 밖에서도 사용이,
<gasps> 기분이 정말 좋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게 있어서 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자크로 돼 있어서 이걸 아예 뗄 수도 있고요.
아, 고정시키는 건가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날씨가 좋긴 하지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 위에 씌운 커버를 벗겨 놓는 게 어, 훨씬 안정감이 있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바, 바람 때문에 펄럭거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제가 텐트에 일단 누웠고요. 누웠을 때 보이는 하늘과 나무와
베드,
밤엔 별이 보이겠네요.
베드 쿠션은 어때요?
아, 아주 편안합니다. 침대, 집에 있는 침대랑 별 차이가 없어요.
Roofnest에서, 네스트에서 이런 두 가지 종류의 그 포켓을 같이 따라오는데요. 요거는 설치를 지금 보시면 이 사이로 여기 틈이 있거든요. 조그만 틈이 있는데 요 사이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아,
한번 설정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음,
아, 여기에 작은 뭐 flashlight라든가 전등이라든가
신발을 넣어놔도 되고요.
슬리퍼라든지 그런 거 넣을 수 있는 포켓이군요.
예, 예, 슬리퍼나 이런 것들을 넣어놔도 되고, 이거를 이렇게 비가 안 올 때는 이거를 올려서 묶어 놓으면 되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하면은 이걸 내려서 그 비와 눈을 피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치면 이건 신발장, 신발장용으로.
이것도 펼쳐서 좀 보여주세요. 아, 이거는 파켓이 좀 크네요.
근데 저희는 사실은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이거를.
<laughs> 깨끗하네요.
예, 깨끗하죠.
<laughs> 저희는 사실 신발을 차 안에 보관했습니다.
처음으로 여는 거예요. 예, 차 안에 보관해서 저희는 사용을 안 했는데 이렇게 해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충분히 신발을 음, 예, 이 단 신발장으로 신발 여기다가 두 개 정도는 들어가.
아, 두, 이 단, 이 단 신발장이군요.
<laughs> 처음 열었어요. 처음 열었어. 어, 굉장히 편하게 돼 있네요, 근데. 자, 일단 여기에 창문을 다 닫았고요. 보시면은 창문 밑에 밤에 뭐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전기 기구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주머니들이 양 사이드에 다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저기에도 하나 있고요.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그 텐트를 접기 위해서 문을 다 닫았습니다. 문을 다 닫았고요. 문을 다 닫는 데는 뭐 정말 오래 걸리지 않았고, 이것만 빼주면 문 닫는 데는 전혀 시간이 따로 추가적으로 소비되진 않습니다. 그러면 텐트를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접을 거고요. 접을 때 저희는 지금 여기에 이 사이드에 있는 이 주머니들은 그냥 두기로 했습니다. 저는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하시겠습니까?
아유, 여자, 여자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라 도움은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접으시면 되고요.
네.
천천히 접으셔서 가시면 되고, 놓고
무리하게 하지 않는 선에서 밀어주는 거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높이가 필요하면 타이어를 밟고 올라가서 잘 접힐 수 있게
올라가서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되고요. 바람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세게 잡아당겨야 되나요?
세게 잡아당길 필요 없이 어느 정도 천천히 닫아주시면서 사이드에 있는 이런 부분들은,
아, 중간에 잘 깨끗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주시고 반대편도 잘 정리만 해주시면 되는군요.
중간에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서 음, 이렇게 넣어주시면, 음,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일은 아니네요.
굉장히 쉬워요, 쉽기는.
키가 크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줄은 안쪽으로 가능하면 깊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예전에 한번 저 줄이 나와서 <laughs> 헐렁거린 적이 있었죠.
어, 그렇죠. 이거를 천천히 내려주시면서 바람을 빼면서 내려주시면은 내려주면서 close 하시면 되고요.
아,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양 옆을 봐가면서 깨끗하게
음.
마무리가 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요거 클립을 먼저 이용해서 이렇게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 이쪽도 다른 편도 반대편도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로 close를 double locking을 예, double locking을 해줘서 열리지 않게끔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마무리 단계인가요? 반대편, 어, 다른 사이드도 이게 다인가요? 아, double locking해서 안전하게 차가 주행 중에도 열리지 않게 할 수 있군요.
예,
다 해서 한 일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예, 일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됐습니다. 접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